돈 주고 사 먹는 듯한 그 맛이에요. 제가 식당에서 먹던 그 맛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입안에서 그냥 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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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주 콩나물 국밥이 아주 그냥 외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얼렁뚝딱 빼레의 시장 가는 길 빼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콩나물 국밥입니다. 함께 만들어 보시죠. 자, 오늘의 메뉴 콩나물 국밥입니다. 콩나물 국밥을 하고 좀 남은 거 이제 콩나물 무침까지 별도로 같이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콩나물은 4인 기준 600g 정도 되는 콩나물을 구매를 하시면 되시고요. 생물 오징어 조금만 준비해 주시고, 대파, 무, 그리고 이런 다시팩 같은 거 아니면은 코인 육수 이렇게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양념장은 대파, 간마늘, 새우젓, 청양고추 대략 이 정도면 되고요. 제가 이제 하나하나 천천히 만들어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무는 껍질을 벗겨 주시고요. 대략 한 마디 정도 되는 두께로 준비를 했거든요. 대부분 사람들이 전주식 콩나물국밥, 남부식 콩나물국밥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데 무가 들어간 데는 거의 없습니다. 근데 저는 이 콩나물국밥에 무를 넣어서 하면은 정말 국물이 끝내줍니다. 여러분들도 꼭 한번 따라해 보세요. 무는 너무 크지 않게 좀 작다 싶을 정도의 사이즈로 잘라주시면 되세요. 너무 두껍지 않게 잘라주세요. 대략 두께는 한 2에서 3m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무는 잘라서 준비해 주시고요. 대파도 무침에 넣을 거는 살짝 어슷썰기로 길게 이 정도 준비해 주시고, 국밥에 들어갈 대파는 이렇게 쫑쫑쫑쫑 썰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무와 대파는 준비가 끝났습니다. 콩나물국밥은 어려울 거 전혀 없습니다. 육수만 잘 내면은 정말 맛있는 콩나물 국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준비해 놓은 야채는 따로 덜어 놓고요. 일단 콩나물 세척을 시작해 볼게요. 흐르는 물에 한 두세 번 정도 흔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시간적인 여유가 많으신 분들은 이쪽에 뿌리 쪽에 끝에 이런 잔 수염 같은 거를 제거를 해주시고, 머리가 검게 좀 상한 부위나 색깔이 변한 부분 그런 걸 제거해 주시면 되시고요. 시간이 많이 없는 분들은 뿌리 쪽은 생략하시고 이런 식으로 콩나물 머리가 변색이 됐거나 상한 쪽이 있는 부분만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마트에서 콩나물 구매를 하실 때 봉지에 콩나물이 들어있잖아요. 수분이 일단 제일 적은 걸 구매를 하세요. 딱 봤을 때 콩나물에 반지르 윤기가 나고 많이 깨진 부위가 없고 이렇게 온전히 있는 콩나물과 봉지 안에 수분이 제일 적은 거로 구매를 하시면은 괜찮은 콩나물을 구매하실 수 있을 겁니다. 세척을 해서 머리가 갈변된 이런 친구들만 제거를 해주세요. 가끔가다 썩은 부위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단순히 갈변이 된 거면 상관이 없는데 썩은 부위가 한 번씩 있어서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구매한 콩나물은 상태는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한 3번 정도 세척을 한 거고요. 이 상태로 이제 바로 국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물 2리터를 준비해 주시고요. 불을 올려주세요. 집에 요즘 코인 육수가 잘 나오잖아요. 코인 육수를 사용하셔도 되고 이렇게 다시팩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다시팩을 넣어주시고 아까 썰어 두었던 무도 같이 한번 넣어주세요. 다시마도 이렇게 손바닥만한 사이즈로 하나만 같이 넣어주세요. 물이 팔팔 끓을 때까지 육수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육수가 끓고 있는 동안에 오징어 손질도 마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징어는 잘게 다져주시면 되세요. 이런 식으로 꾹꾹꾹. 이 오징어가 들어가야 풍미도 살아나고요. 콩나물만 있으면은 씹히는 질감이나 그런 것들이 너무 야채 씹히는 질감이나 그렇게만 느껴지는데, 이 오징어가 들어가면은 쫄깃쫄깃한 식감과 풍미가 살아나서 훨씬 맛있는 콩나물 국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징어가 무조건 필수다는 아니에요, 여러분. 간단한 해물 같은 거로 대체하셔도 무방합니다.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다시 볼에 담아서 준비를 해 놓을게요. 이렇게 육수를 지금 한 15분 정도 냈고요. 다시마랑 이 다시팩은 건져주세요. 콩나물을 다 모조리 넣어주세요. 콩나물을 넣고 대략 한 3분에서 한 4분 정도 끓여주세요. 콩나물을 넣고 너무 오래 끓이면은 콩나물 섬유질이 좀 질겨질 수도 있거든요. 한번 끓였다가 체에 받쳐서 꺼내 놓고 마지막에 국밥을 만들 때 다시 넣어서 그때 완성하시면 됩니다. 지금 대략 한 4분 정도 끓였고요. 콩나물만 따로 건져주세요. 이렇게 조금씩 남은 콩나물은 다 완벽하게 건져낼 필요는 없습니다. 건져낸 콩나물은 찬물로 한번 헹궈 주겠습니다. 그대로 두면은 수분이 계속 빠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차가운 물을 헹궈서 이 수분이 빠져나가지 않게 아삭한 식감이 그대로 남아있게 찬물로 헹궈주시고 체에 받쳐서 물기만 빼주세요. 자, 이제 육수에 간을 해줄 겁니다. 국간장 한 스푼입니다. 간마늘도 한 스푼 넣어주세요. 멸치 액젓입니다. 한 스푼입니다. 대파 파란 부분 좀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잘 한번 끓여내 주시고 간을 살짝만 한번 봐주세요. 이 부족한 간은 소금과 새우젓으로 해줄 거거든요. 집에 새우젓이 없는 분들은 소금으로 간을 맞추시면 되고요. 이렇게 새우젓이 있는 분들은 새우젓으로 간을 살짝 한번 맞춰주세요. 장이나 액젓이 많이 들어가게 되면은 이 깔끔한 콩나물국밥의 맛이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새우젓이나 소금으로 최종 간을 맞춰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 새우젓을 마저 다 넣을게요. 오징어도 2스푼, 한 3스푼 될 것 같습니다. 크게 한 마리 양은 아니고요. 이거는 제가 매장에서 쓰는 오징어를 손질해 놨던 건데 대략 그람수로는 한 170g 정도 나옵니다. 육수가 다 완성이 돼가고 있어요. 밥은 대략 한 공기 조금 안 되게 이제 이 육수를 한번 넣어서 토렴해 준다는 생각으로 살짝 넣고 밥을 따뜻하게 육수에 적셔주세요. 삶아 두었던 콩나물도 이제 무칠 거 말고는 다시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다시 따뜻하게 콩나물까지 넣어서 팔팔 한번 끓여주시고 이 밥 위에 다시 올려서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콩나물 이때 같이 오징어와 무도 같이 떠주세요. 이렇게 계란을 바로 넣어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남부식으로 계란을 따로 반숙을 만들어서 김가루와 같이 넣어 먹는 그런 콩나물국밥도 같이 한번 해볼 건데요. 요거는 일단 같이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리고 계란 반숙과 김가루 넣은 것도 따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청양고추는 무조건 조금 넣어주시고요. 이제 칼칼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넣어주세요. 마지막에 후추 톡톡 톡톡. 전주식 콩나물국밥 완성입니다. 남부식 콩나물국밥을 드실 때 약간 양은처럼 생긴 쇠그릇에 수란이 나오죠? 쉽게 만드는 방법. 자, 계란을 하나 깨주시고요. 그냥 이렇게 바로 깨주세요. 이 상태로 전자레인지에 25초에서 30초만 돌려주세요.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렌지에 25초에서 30초 정도 돌렸더니 이런 식으로 수란식으로 계란이 완성이 됐습니다. 남은 콩나물로 콩나물 무침을 간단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까 식혀두었던 콩나물을 다 올려주시고요. 마늘 한 스푼, 아까 어슷썰기로 썰어놨던 대파 조금, 참치액 한 스푼, 멸치액젓 반 스푼, 고춧가루 한 스푼, 두 스푼. 고춧가루는 이렇게 낮게 깔아서 합니다, 여러분. 참기름은 적당히 기호에 따라서 고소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넉넉히. 저는 지금 한 스푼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 소금은 한번 버무려 보고 간을 본 다음에 추가적으로 부족한 부분만 소금으로 간을 해주겠습니다. 아주 냄새가 아주 기가 막히게 올라옵니다. 제가 간을 한번 살짝 보고, 너무 맛있는데 아주 조금 싱겁거든요. 소금 한 꼬집. 자, 이렇게 하면은 완성입니다. 여기에 깨를 살짝만 뿌려서 버무려 주시고, 이렇게 드실 만큼 접시에 올려주시고, 다시 한번 깨를 샥샥샥샥샥샥 이렇게 뿌려주세요. 자, 콩나물 무침 완성입니다. 전주식 콩나물국밥을 만들어 봤습니다. 절단된 조미김이 없다 이런 분들은 도시락 김, 조미김 있잖아요. 그거를 잘게 부셔서 넣어서 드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조미김을 넣어주시고, 이걸 이 안에 넣어줘도 같이 상관없어요. 이거를 이제 이런 식으로 잘게 부셔서 김과 같이 이렇게 따로 드셔도 되고요. 이거를 여기 같이 넣어서 드신 분도 되게 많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따로 먹는 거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이 조합은 실패할 수 없는 조합이고요. 일단 국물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입안에서 그냥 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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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주 콩나물 국밥이 아주 그냥 외치고 있습니다. 국물은 정말 깔끔하면서 그 콩나물 향과 오징어 향은 너무 진하지 않게 살살살 올라옵니다. 정말 식당에서 먹는 듯한, 돈 주고 사 먹는 듯한 그 맛이에요. 제가 식당에서 먹던 그 맛. 이거는 이제 밥이랑 이렇게 해서, 이 오징어 보이죠, 여러분? 이 오징어랑 같이 드셔야 식감이 훨씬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리고 <clears throat> 정말 이 국밥과 이런 석박지 조합이 미쳤어요. 콩나물도 제가 다시 한번 이렇게 해서 그 마지막 아까 소금 한 꼬집이 신의 한 수였습니다. 그 한 꼬집으로 인해서 간이 적당히 딱 맞아 떨어집니다. 살짝 칼칼하면서 그 콩나물 고유의 그 식감과 그 맛과 향, 참기름이 그걸 좀 감싸주고요. 거기에 은근히 간간히 씹히는 그 파 향과 저는 다 느껴집니다. 이 콩나물 무침은 정말 극강의 맛을 원하시는 분들은 미원을 한 꼬집만 넣어주세요. 그러면은 정말 극강의 맛을 낼 수 있고요. 근데 저는 굳이 안 넣어도 지금 이 상태로도 충분히 너무 맛있는 콩나물 무침 같습니다. 그리고 이 콩나물 국밥 같은 경우는 정말 끓이는데도 대략적으로 한 30분이면은 충분히 완성이 될 것 같고요. 술을 먹고 왔다, 다음날 너무 힘들어하는 그 모습을 보기 전에 아침에 이렇게 국밥 한 그릇 딱 내놓으시면은 정말 사랑받는 남편, 부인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간단한 오늘 콩나물 무침과 콩나물 국밥, 자, 어떠셨나요? 지금 빨리 시장으로 달려가세요! 정말 지금 술을 갖다 놓고 한 잔 마시고 한 잔 먹고 한 잔 마시고 한 잔 먹고.